아, 잠이 많이 졸려 죽겠네.
이 다음 누군데? 누구랑 하는데?
저 위쪽이랑 우리 누구랑 했는데?
비스트 아이가.
비스트, 비스트.
비스트 아이가.
윤두준 나왔. 아,
재미, 와, 진짜.
너무 재미없다.
형, 아까 그거 좀.
존나 의지해뿔.
아, 알겠어.
연도로 하지 말고 나이로.
아.
오, 나이스.
와,
오, 하나 했어!
오!
됐어!
아, 저 선수 교통사고 당하는 거.
갑자기 코트의 벽이
가만히 있어.
교통사고, 차, 차량 한 대가 갑자기.
교통사고 해.
차량 한 대가 갑자기. 차량 한 대가, 차량 한 대가 갑자기 드립.
가다가 경기 중에 난
둥 뭐고 이거 갑자기.
차량 한 대가.
사람이라 생각했겠지.
아. 어! 외마디 비명 한번.
어, yes, yes, yes.
아. 아우, 수비 좋은데요?
아니, 천천히 좀 하지. 왜 빠른데?
급할 것도 없는데.
어, 십일 점 차네.
시간 좀 보내고 해라.
십일 점 차인데. 아, 백차.
가자!
Good shot!
존나 공감된다, 씨. <laughs> 나도. 없는 사람 치고 해야
누구 있었나요? 아. 어, 치타 한 마리 날라가죠. 교통사고 대기 중. <laughs>
와, good shot! 뭐야, 뭐야.
아! 트래블.
아, 뭐야.
아, 와. 어, 진, 진짜 잘해.
장거리 방송 개빵이야.
레지 밀러가.
골, 골대 높은데.
아. 어, 무릎, 무릎. 무릎, 무릎.
에이, 맞았는데.
아.
빵 때리면 어떡해요.
역시 괴물의 약점은 눈이다.
눈과 어?
<laughs>
무릎, 무릎, 더 무릎, 무릎까지.
안 볼 때 맞지? 좀 해놨네.
김남일처럼 안 볼 때 좀 잡으니까.
이거 누구야?
어, 쟤 뛰어들어간다.
어우, 씨. 불안한데? 아빠 나이.
형, 카메라 떨려요.
영.
오! Nice back!
Air ball, air ball, air ball.
왜, 왜?
에어볼.
야, 뭐. 역시. 안 괜찮. 아, 또, 나한테, 아, 또, 슛.
또 썼다.
다 들어가, 다 뱉어내네. 아, good shot! 아. 우와! 한 마리. 이십 번.
끝나고 만납시다.
이십 번. 아, 이십 번 아니다.
참여해주시네.
어, 어, 이거 빡쳤다, 빡쳤다.
야, 이제 한 명, 눈, 눈 맞췄, 눈 맞췄나니?
빡쳤다, 빡쳤다.
난 너 안 맞추고 나 이랬다. <laughs> 나 이래 찼대.
지현이 형.
나 이래 찼대.
야, 고개 빠빠가지고.
나 이래 찼다.
그런 게 하이킹 오시죠.
실바 화이팅.
아, 김대가
하지원.
하지원. 하지원.
하지원이다.
길라인. 아.
그래. 둘 다 잘릴 수 있나? 삼 점만 잘리면 된다.
아우. 아, 패스. 오. 더 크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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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킹.
오케이?
<laughs> 또 그때 있다.
아, 그니까. 부장, 부장.
수비 하나만. 아.
어, 나이스.
따닥, 따닥.
까닥, 까닥.
아무도 안 치네. 아무도 안 치네.
오, 야, 점점 얼마 안 된다. 구 점 차이야, 구 점. 구 점 차이.
근데 저번 건 화질이 너무 안 좋다.
아, 저번에 이거 앞에 한번 안 닦고 해가지고요.
카메라 안 되네.
나와주고, 나와주고.
좀 움직여, 움직여.
아. 저, 체중.
Good shot!
어.
됐다, 시간 팔 초! 팔 초 됐다, 팔 초!
팔 초! 와, 뭐.
어, 킥!
에헤이!
라, 라인!
아!
와!
발이 걸려, 씨. 내가 심판 볼까?
어, 옷 갈아입고 오세요.
발 넘어갔는데.
야, 아까 손대서 그럴걸요.
발, 발장난 하네.
어.
하이에서 풀어야 돼, 하이, 하이.
아. 매너 없죠?
잘 움직였어. 도전해 갔으면 더 좋았어. 하이에서 풀어야 돼, 하이에서. 하이 채워줘, 하이.
돌리, 돌리, 돌리.
아.
돌리라니까. 아니, delay 좀. 아, 시간 좀 다 쓰면 안 되나? 왜 이렇게 빨리 하는데?
몇 점 차야, 몇 점 차? 어, 구 점 차밖에 안 돼? 아, 칠 점 차밖에 안 돼.
아, 시간 좀 쓰라지. 시간 다 쓰고 해야지, 뭐.
감독님이랑 들리지가 않으시네.
아씨, 감독 아닌데.
너 관중 같으신데?
동네 아저씨, 동네 아저씨.
아, 육 점 차.
아, 꼭 간다니까.
이렇게 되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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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일 대에서 천천히. Good shot!
수비, 수비! 수비해야 돼, 수비. 삼 점 먹으면 안 된다! 붙어줘, 붙어줘.
아, 아, 근데, 아, 삼 점도 힘들어. 아, 일곱 개 맞은 것 같은데, 오늘.
줬어, 괜찮아, 줬어야, 줬어. 밑에 봐라, 밑에. 괜찮아, 괜찮아, 줬어.
십 초! 십 초! 십 초! 아. 그니까, 쓰리 하니까 보노. 말 잘 됐네.
붙어, 붙어, 붙어.
오 점 차야?
바깥에, 바깥에.
아, 아, 쌌다.
맵다.
어, 왜, 왜? 카운트 아니잖아.
오 점 차.
어우, 놀래라.
일 분 육 초.
아, 파울이네.
하나씩. 터지고, 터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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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좀 더 빡시게. 아, 그렇죠! 아,
쓰리!
그렇지!
됐어!
Three!
아니, 잡고 있으라고!
Three! Three!
아, 잡고 있으라고! 왜 빨리 갈라 하네.
우리, 우리 쓰리라고 하는데 왜 안 불러줘? <laughs> 저쪽 쓰리라니까 불러주고. 아, 권, 권 주장님 항의를 하고 계시는데. 아이씨.
다수요, 다수요.
와, 나이스, 나이스.
숨어있는 실력자가 저기 있었고. 리바운드하고 잡고 이십사 초 버티기만 되겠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 잡고! 안고 있어!
박스를 하라니까, 이 사람들아.
아, 자꾸, 자꾸. 아,
천천히, 천천히, 한 명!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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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이러면 할 말은 없는데. 이러면 할 말은 없지만.
그래, 이러면 되는데, 서도 된다, 이 말이지. 이래도 되는데, 서도 된다, 이 말이지.
이- 이러면 되긴 하는데. 이러면 할 말이 없는데.
뱉어, 뱉어!
그렇지.
가자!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아, 덩크 한 번.
경기 끝.
가자. 자, 이대로. 육, 오, 사, 삼, 이, 일. 어, 왜? 왜? 안 끝났나?
남았다고.